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오템의 아쿠아수르스 face 오일이에요. 요게 정확한 이름이 뉘 오, 아쿠아수르스, 여기 써있기로는 아쿠아수르스 매직 젤 오일 이렇게 이제 한국에서는 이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이름이 뉘, 아, 요거예요. 맞아요. Nuit High Density Hydrating Jelly 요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어, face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는 제품과 굉장히 다른, 우리가 이때까지 만나봤던 텍스처와는 너무너무 다른 개념의 젤리 오일이에요. 보통 우리 그냥 face 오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런 식으로 지금 주르륵 흘러야 하잖아요. 근데 요 아쿠아수르스 젤 오일은 젤이에요. 굉장히 특이하죠. 근데 지금 피부에 닿자마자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 보이세요? 지금 지나간 자리가 오일로 바, 바뀌고 있어요. 완전 물이랑 기름이랑 섞어 놓은 듯한, 우리 절대 섞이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물이랑 오일을 이렇게 자, 정말 시원하고 촉촉하고 부드럽게 아주 산뜻하게 그렇게 지금, 어, 섞어 놓은 그런 젤이라서 지금 이렇게 펴바르면서는 정말 완전 물기가 느껴지거든요. 근데 마무리감은 오일이에요. 확실히 페이스 오일은 확실해요. 저는 어, 처음에 젤 타입의 오일이라고 해서 도대체 뭐 어떤 거랑 어떤 느낌이라는 거지? 하면서 이해가 안 됐었는데 정말 젤 타입의 오일이거든요. 그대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아, 저 되세요. 이 말 되게 싫어하는데 저도 자꾸 듣다 보니까 저도 하게 되네요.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아, 되는데요. 아, 이게 제품이, 음, 왜 우리 보통, 어, 오일은 좀 바르고 나면 좀 번들번들거리고 좀 무겁기도 하고 그냥 좋으니까, 확실히 쓰면 좋으니까, 어, 약간 미끌거리는 그, 그 느낌이 별로 좋지는 않아도 그냥 사용, 이렇게 참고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산뜻하다고 생각하는 제품도 솔직하게 말해서 페이스 오일 치고는 산뜻한 거지 분명히 잔여감은 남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이렇게 산뜻할 수가 없어요. 이때까지 써본 페이스 오일 중에서 제일 산뜻하고 제일 기분 좋은 그런 오일이거든요. 이따가 제가 얼굴에서도 그 다음에 활용하는 방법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이 제품은 남극 빙하 추출물, 아, 추출 미생물의 강력한 수분 공급, 그 다음에 식물성 오일의 영양 공급으로 윤기를 부여해주고 미세 압축 마이크로 오일로 완성한 젤 타입 오일이라고 그렇게 특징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한 방울만으로도 얼굴에 정말, 어, 변화가 확 느껴지는 그런 정말 기분 좋은, 어, 오일이에요.
이런, 이런 오일 한 번도 써보신 적 없으시죠? 저도 진짜 저 나름대로 화장품 굉장히 많이 써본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저, 저 궁금하면 무조건 가서 테스트 무조건 해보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관심이 많은데도 이런 테스트 처음 봤어요. 진짜 획기적인 것 같아요. 어, 이 제품은 이제 원래 사용하시기에는 지금 여기, 아, 여기 이제 원래 박스거든요. 제가 요거는 뜯어서 안쪽에 지금 뭐 이렇게 뭐가 쓰여 있어서, 어, 제가 뜯어봤고요. 어, 요렇게 지금 박, 박스, 박스가 예쁘게 있는데 써있기로는 나이트라고 지금 여기 써있어요. 어, 여기 나이트라고 all, all skin type night 이렇게 써있는데 외국에서는 이제 나이트에만 사용을 하라고 권장을 하는 것 같은데 한국 설명에는 아침 저녁으로 에센스 다음 단계 크림 전 단계에서 소량 펌핑해서 사용하세요 라고 나와 있거든요. 뭐 원하시는 만큼 사용하시면 되시는 거고 어떤 제품이든 간에 나와 어, 어, 제대로 된 궁합을 만들려면 내가 이것저것 써보는 것도 괜찮으시니까요. 제가 요거 뜯어본 이유는 뭐가 앞에 이렇게 안에 쓰여 있길래 뭐지 하면서 뜯어봤는데 요게, 어, 여기 에프에스씨 요거 보이시죠? 요게 재생지 같은 것도 좀, 어, 포함이 되는 것 같고 에코 디자인에 그다음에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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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숲, 숲을 생각하는, 그러니까 종이를 무, 무분별로 사용하지 않는 그런 제품, 어, 제, 제품들의 요 마크를 붙여, 어, 나, 마크를 찍거든요. 요것도, 어, 재활용도 가능하고 여기 지금 보면 코팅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약간 좀 공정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그런 제품이라서 코팅된 제품들 안 찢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찢어져요. 음, 그래서 재활용하기에도 훨씬 더 건강한 그런 제품, 어, 어, 박스거든요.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 친환경, 어, 너무 사랑스러워요. 보고 또 어우 좋아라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환경 생각하면서 또 이제 여기 진짜 이 싱그러운 느낌도 같이 또, 어, 디자인도 함께 멋지게 넣어두셔서 저도 이렇게 보는 저도 헉, 시원하다 하는 느낌 가졌, 가졌었고요. 제품 우선은 좀 디자인도 보시면 손에 딱 감기는 느낌인데다가 펌핑하기도 이렇게 손바닥에 딱 밀착이 돼서 이렇게 펌핑하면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 되게 편리하고요. 또 특히 사이즈가 이게 오십 밀리리터인데 의외로 되게 이제 납작하면서도 좀, 어, 좀 이게 사이즈가 좀 적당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들고 다니시기 굉장히 좋아요. 왜 들고 다니시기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이 제품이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지만 이렇게 소량을 펌핑을 해서 내가 지금 각질이 좀 뜬다, 근데 페이스 오일 가지고 다니기 힘들다 하실 때 눈가, 입가, 코 뜰 때, 뭐 눈썹 위에 뜰 때 두드려가지고 그냥 흡수시키시면, 그러니까 다른 데랑 지금 동떨어지는 느낌 없이 촉촉해지다가 갑자기 이제 싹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 각질 같은 거 완화시키실 때 수분과 유분 공급을 확실히 해줘서 이, 어, 수분을 공급하니까는 각질이 조금 더 잠재워지는 느낌 들고, 그 유분감, 어, 페이스 오일로 유분감을 싹 코팅을 해주기, 유분감이 싹 코팅, 코팅을 하기 때문에 그 수분을 제대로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요, 각질을 좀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어, 효과를 내고요. 음, 그리고 아, 아, 메이크업 끝부분에 보면 왜 우리 반짝반짝하는 그, 어, 얼굴 보고 싶잖아요. 건강해 보이고. 근데 그, 그 효과를 낼 때에도 너무 번들거리지 않게 좀 예쁘게 보이는 효과도 내면서, 요게 우리 비비크림이랑 좀, 어, 이렇게 섞어, 섞어서, 아니면 파운데이션 좀 뻑뻑하던 거, 아니면 너무 매트한 거랑 섞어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비비크림을 적당량 이렇게 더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요, 요렇게 섞어요. 이렇게 섞으면 몽글몽글하면서 또 뭐 촉촉하면서 약간 그, 어, 뭔가 뭉치는 듯 하면서도 싹 이렇게 좀 이렇게 합쳐지는 그 느낌이 들거든요. 정말 되게 촉촉하게 느껴지는 요, 요, 요 느낌을 얼굴에 그대로 얹을 수 있어요. 보시면 여기 섞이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피부 표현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보습도 이제 아주 효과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제가, 아, 요거는 그냥 아예, 아, 요, 요쪽 <laughs> 제가 다 바르고, 아, 그 광 표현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까먹고 또 얼굴 다 바르려고, 바르려고 그러네요. 이렇게 바르시면 확실히 바르지 않은 곳보다 바른 곳이 피부도 더 좋아 보이면서 좀 자연스럽고 나 화장 안 했어 그 얘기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산뜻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다음에 그 저는 비비크림 특유의 그 색깔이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 제품을 그 딱 바르면, 아, 그러니까 섞어서 바르면 아주 자연스러우면서도 너무 그 비비크림 특유의 색깔이 나지를 않아서 적당하게 우리 건강하게 바를 수 있는 부분들은 참 매력적인 것 같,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어, 이, 이렇게 섞어 발-, 발라도 굉장히 예쁘잖아요. 막 건강한 느낌 막 들고 이렇게 웃을 때 이렇게 반짝하는 거, 이게 진짜 피부에 탄력을 확 올려주는 그런 효과를 내거든요. 음, 진짜 예쁘다. <laughs> 자, 지금 여기에는 제가 지금 기초를 다 마친 상태인데다가 어, 저기 기초를 이제 저는 솔직히 크림을 안 바를 때 되게 많아요. 근데 요거 바르고 저는 해결할 때도 있고, 요거 바르고 이게 에센스 바르고 요거 바르고 그다음에 크림까지 바르면 좀 더 저녁에 어, 그렇게 바르는데요. 제가 지금 얼굴에도 요거, 요거 하나만 더 좀 발라봐 드릴게요. 이걸 먼저 해야 되는데 제가 이래요. 아, 요렇게 지금 어 흘러내려요. 요거를 그 이제 보통 우리 오일 바를 때는 얼굴에 막 이렇게 막 흐를까봐 손에 막 이렇게 바른 다음에 막 이렇게 빨리 막 문질러서 이렇게 막 누르고 이러잖아요. 이거는 그냥 요렇게 우리 보통 에센스 바르듯이 이렇게 바르면 돼요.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면서도 마무리감은 확실히 그 페이스 오일의 그 느낌이 확 잡히면서 너무 번들거리지 않는 것. 그러니까 저는 페이스 오일 이때까지 진짜 많은 거 사용해봤지만 이게 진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마무리감 특히. 사용감도 그렇고, 어, 정말 저는 제가 써본 페이스 오일 중에는 이게 제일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 위에 또 한번 또 비비크림 또 바른 다음에 그 위에 또 저것도 발라드릴게요. 그냥 대충 바를게요. 어, 거울, 거울. 아, 있어요. 이 제품이 그 매트한 건 아닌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 약간 좀 저는 얼굴에 건조함을 느껴요. 제가 이제 지성 피부인데도 한 번씩 속당김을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 요거를 이렇게 바르고 나서 위에 또 요걸로 바른 다음에 요렇게 아까랑 광 자체가 진짜 건강한 광이 싹 나죠. 이거는 아, 방금도 좋았는데 이 위에 또 이렇게 발라주니까는 진짜 촉촉한 느낌 들고, 내가 오랫동안 좀, 어, 수분 유지도 좀 되고 내 피부 좀 보호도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피부의 유분막을 여-, 씌워줘서 피부를 보호할 수 있게 그렇게 지켜줄 수 있는 그 느낌이 들어서요. 저는 이렇게 되게 자, 자주 사용을 해요. 파운데이션이랑 섞으셔도 굉장히 괜찮고요. 어, 저는 그 크림이랑 이거랑 좀 섞을 때도 있어요. 왜 크림 되게 뻑뻑한 크림 있죠? 뻑뻑하고 뭐 좀 약간 좀 뭔가 좀 모자란 크림들 <laughs> 이거 같이 섞어서 이렇게 쓰면 산뜻하면서도 또 흡수도 좀 더 좋아지고 좀 더 이게 기분 좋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서 이 제품은 진짜 뭐 하나, 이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멀티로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입구도 요렇게 음, 캡이 이제 있어서 보호가 되고 펌프 형식이라서 평소에 사용하시기도 편한 데다가 그립감 좋지, 가방에 쏙 넣기 좋지, 뭐 파우치에도 그냥 쑥 들어갈 것 같고요. 어, 요렇게 사용하시면 이제 늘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 유-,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니까 한번 요렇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페이스 오일 이때까지 정말 어, 뭐 찝찝하고 찐득거리고 막 불편하고 흐르는 거 싫고 가지고 다닐 수 없어서 음, 제가 진짜 물, 어, 어떤 분이 물어보시는 것도 봤거든요. 뭐 페이스 오일 가지고 다닐 만한 제품 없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는데 드디어 답이 나왔네요. 이 제품이요. 요거 가지고 계시면 진짜 뭐 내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페이스 오일 불편함을 싹, 그 다음에 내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페이스 오일의 그, 그, 그 찝찝한 그 잔여감을 전혀 가-, 느낄 수 없는 그런 아주 괜찮은 페이스 오일이니까 페이스 오일 구-, 어, 구입하실 예정이신 분들, 그리고 더 좋은 페이스 오일 찾고 싶으신 분들은, 어, 비오템 매장에서 이렇게 Aquasource 매직 젤 오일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으실 듯 싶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리뷰를 더 보고 싶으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괜찮은, 어, 페이스 오일, 어, 젤 타입의 아주 혁신적인 그런 페이스 오일, 비오템의, 어, 페이스 오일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